오병이어 이적에 먼저 등장하는 한 사건이 있어요. 그 사건은 바로 세례 요한의 죽음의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사람들도 세례 요한을 좋아했고 따랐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이들이 바라보는 분은 바로 오롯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또 예수님 역시 세례 요한과 함께 사역을 해왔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빈자리는 너무나 크게 다가왔습니다. 힘들었던 예수님은 오늘 말씀처럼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은 빈들로 가십니다. 여러분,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우리의 삶에 기적이 임하기를 원하고 기적의 삶의 자리에 충만히 원하신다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어떤 일이 생길지라도 먼저 예수님께로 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빈들로 나갔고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 같지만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아름다운 장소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은 그렇게 찾아왔더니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성가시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맞이해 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지치고 힘든데, 예수님도 잠시 기도하고 싶은데, 예수님도 잠시 멈추고 싶은데 그 무리를 보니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전에 나오는 그 걸음을 주님이 어떤 마음으로 보시냐면요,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아시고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고 그리고 같이 마음 아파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이 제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이제 저녁이 되고 이제 사람들도 배를 고파하니 집으로 돌려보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아니야, 갈 것 없이 너희들이 먹을 것을 나누어 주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 도시락 가지고 와봐라 축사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것을 나누어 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작은 도시락을 가지고 오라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기적의 비밀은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주님은 그냥 우리에게 베풀어 줄 수 있지만 주님이 꼭 우리에게 한 번쯤 시험하는 게 있어요. 그것이 바로 믿음인데, 주님이 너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 하나 가지고 오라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 드린 작은 도시락이었지만 5,000명이 먹고 남을 만큼의 양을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내 삶에 주님의 기적이 임하기를 원하신다면 먼저는 주님을 찾아가십시오. 그리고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작은 믿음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열매들을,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5,000명이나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 하나님의 영생을 소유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작은 믿음을 드렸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여 주사 우리의 삶의 자리에 놀라운 기적들을 아름답게 풍성하게 만들어 가 줄 줄로 믿습니다.